안녕하세요. 요 며칠 바람이 불어도 차갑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어느새 춘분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씨 덕분에 예부터 농부들은 춘분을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시기로 삼곤 했다죠. 그래서 겨울을 보내고 봄을 맞이하는 기분으로 저희 별빛하늘 이동식 주택에서 설치해드렸던 농막들을 지역별로 몇 가지만 뽑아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농막 설치 시리즈 가운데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바로 강원도입니다. 먼저 강원도 원주에 설치한 농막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가지 다양한 옵션이 적용된 제품입니다. 우선 다락에는 북유럽풍 채광창을 추가 설치하고 전면에 현무암 판재를 적용해서 미니 별장을 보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농막이 안착된 후에는 태양과 비를 막아줄 캐노피도 현관문 위에 깔끔하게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싱크대로 확장하고 중창과 대창에 블라인드까지 달아서 여느 전원주택 부럽지 않은 농막주택이 되었죠. 이제 강원도 영월로 한번 가볼까요? 영월군에 설치된 농막은 메탈 사이딩이라는 외장재로 전면에 치장해서 산뜻한 느낌이 특징입니다. 원주 농막처럼 현관 캐노피, 창문 블라인드를 달아주고 주방을 기역자 싱크대로 최대한 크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다른 점은 북유럽풍 채광창을 거실 후면에 설치했다는 건데요. 농막이 설치되는 방향과 자연 풍광을 고려해서 결정하시면 이렇게 view가 좋은 농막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제 강원도 홍천에 설치된 농막을 보시죠. 겨울 추위에도 끄떡없도록 우레탄 폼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또 주방과 다락 아래 공간에 쪽문을 설치해서 출입이 용이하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으로 채택되어 있는 주택이죠. 다락 아래 공간에 보면 저기 온수기가 하나 보이시죠? 따뜻한 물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 온수기를 기존 30리터보다 더 큰 용량인 50리터짜리로 설치해 드렸습니다. 온수를 한 번에 많이 써야 한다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이런 옵션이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는 이 농막은 강원도 양양에 자리 잡혀 있는 주택입니다. 위의 농막들처럼 다락을 더 넓게 확장했으나 3 곱하기 6 크기로 스탠다드한 기본 농막에 가깝습니다. 다락 확장에 더해 가로 주방 옵션이 추가됐는데도 불구하고 1660만원이라는 세상 착한 가격에 판매되어서 많은 분들의 부러움을 샀던 농막이죠. 지금까지 강원도에 설치해드린 농막 가운데 4가지 제품만 소개해드렸는데요. 겨울철 농막 설치 시리즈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가격과 품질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농막은 별빛하늘 이동식주택.